요조숙녀 며느리 상상도 못한 반전의 과거가. 며느리는 뭐랄까 자기 스스로 깨끗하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. 심지어 사돈도 상견례에서.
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민망하지만 요즘 우리 딸처럼 깔끔한 여자가 어디 있다고요. 우리 예비 사위는 복 받은 거예요.
하지만 정작 제가 알게 된 것은
이, 이게 뭐야? 지금껏 했던 말이랑 완전 딴판이잖아?
전두엽이 뽑혀나갈 듯한 진실이었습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남자요? 죄송해요, 어머니. 저는 연애를 지금 오빠하고만 해봤어서요.
정말로? 아니, 요즘 애들이 그게 가능하니?
그러게요. 저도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.
며느리는 자신의 연애 경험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했습니다. 저희 아들이 첫 남자이자 유일한 남자라고요. 처음에는 영 못 믿어왔지만 그래도 자기가 그렇다니까 그런가 보다 싶었죠. 헌데
걔가 남자 경험이 없다고요? 엄마, 그거 다 뻥이에요.
저희 둘째 딸이 말도 안 된다며 콧방귀를 뀌더군요. 자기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본 게 있다면서요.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니까 저한테 사진을 보여줬습니다.
이, 이게 뭐야? 이 외국인들은 또 뭐고?
정숙하다던 며느리가 클럽에서 상의를 탈의한 흑인들과 웃으며 껴안고 있었습니다. 옷은 수영복 차림이었고요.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고 하니까.
어떻게 알긴. 내가 남자인 척 먼저 문자를 보내니까 좋다고 답을 하던데. 친구 추가도 바로 됐고. 아니, 솔직히 상견례 때부터 나는 전혀 안 믿고 있었는데. 엄마는 정말 그걸 믿은 거예요?
아니, 나는 당연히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했으니까 진실인 줄 알았지.
그러나 아니었습니다. 이어서 둘째 딸이 하는 말이
오빠도 알고 있을걸? 결혼 직전까지 호주 워홀 다녀온 여자랑 결혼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고 나랑 술을 얼마나 먹었는데. 엄마가 참한 여자 좋아하니까 오빠랑 걔랑 짜고서 거짓말한 거야.
아, 아니. 그럼 사돈은? 사돈도 그때 상견례에서.
자기 딸 위해서 무슨 거짓말인들 못해? 엄마도 나 결혼할 때 내가 공부밖에 모르는 얘라고 했었잖아요. 마찬가지지 뭐.
어이가 없어서 며느리에게 따져 물으니까 돌아온 답은
어머니, 전 그냥 농담이었는데. 설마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실 줄은 몰랐어요.
뻔뻔하게 나오더군요. 아들놈도 그저
엄마, 이미 결혼한 게 중요하지 뭐가 문제예요. 전 신경 안 써요.
자기들이 거짓말을 한 게 가장 큰 문제인데 너무나 철면피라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.